삼성 비스포크 제트 청소기 먼지봉투 3사 비교 영상입니다. 크린포유, 퓨어퍼스트, 대한우리 제품을 살펴봅니다. 각 제품의 특징과 장단점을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 5위입니다. 삼성 제트 비스포크 청소기 먼지봉투. 지금 구매하시면 45% 할인 혜택. 220W 강력 흡입력 유지와 위생적인 먼지 처리를 위한 필수템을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꼼꼼한 청소를 위한 현명한 선택입니다. 4위입니다. 삼성 제트 비스포크 청소기 먼지봉투 5개. 43% 파격 할인으로 더욱 깨끗하고 편리한 청소를 경험하세요. 쾌적한 집안을 위한 필수템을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. 3위입니다. 삼성 비스포크 제트 청소기 먼지봉투 놀라운 77% 할인. 퓨어퍼스트 먼지봉투 5개 세트를 8,900원에 만나보세요. 39,900원 상당의 제품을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삼성 비스포크 제트 청소기 먼지봉투 놀라운 64% 할인 혜택. 10매를 13,400원에 만나보세요. 꼼꼼한 먼지 청소를 위한 필수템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1위입니다. 삼성 비스포크 제트 청소기 먼지 커버 봉투 10개 입. 지금 구매하면 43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어요. 먼지 걱정 없이 쾌적한 청소를 위한 필수.